애호박 1개는 적당한 두께로 어슷 썰어줍니다. 소금 약간을 골고루 뿌려서 10분 정도 절여줍니다. 청양고추 2개는 잘게 썰어줍니다. 홍고추 1개도 잘게 썰어줍니다. 맛살 3줄은 적당한 길이로 자른 다음 가늘게 찢어줍니다. 애호박이 절여졌으면 키친타월로 수분을 제거해줍니다. 계란 4개, 청양고추와 홍고추, 가늘게 찢은 맛살, 소금 2분의 1티스푼, 후추 약간을 넣어서 골고루 섞어줍니다. 예열한 팬에 식용유 적당량 두르고 애호박에 계란물을 입혀서 중불에 노릇하게 부쳐줍니다. 애호박 위에 맛살과 고추를 올려서 부쳐주시면 됩니다. 완성되었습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